qtlive 김목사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입니다. 돈과 정욕이 목표인 거짓 선생, 욕심 많은 자들에 대한 심판, 경건한 자를 재림 때까지 보존하심, 바른 길 혹은 발람의 길, 본능의 노예가 된 거짓 선생, 효과적인 사단의 도구가 되어 멸망을 자초하는 거짓 선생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일 장 이십일 절에서 그리스도 재림에 관한 메시지가 선지자들에 의해 성령 영감으로 선포된 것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참 선지자들이 성령의 영감으로 예언했던 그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도 함께 활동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 역사를 통해서 현재 상황을 판단하고 이해할 수 있는 안목을 독자들에게 제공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므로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 사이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독자들은 이를 통하여 거짓 교사들이 어떤 자들인지 분별하고 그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에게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째, 그들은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끌고 들어오는 자들입니다. 멸망케 할 이단이란 멸망으로 인도하는 잘못된 가르침이란 뜻인데, 경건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사도들의 복음과 대조됩니다. 가만히 끌어들였다는 표현에서 그들은 유다서의 거짓 교사들처럼 교회 밖에서 안으로 침투한 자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었던 자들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끌어들였다는 것은 또한 이단 가르침이 은밀하게 속이는 특성을 가지고 있음을 폭로해줍니다. 둘째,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여기서 자기들을 사신 주라는 표현에서 그들도 한때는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바 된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었지만 지금은 자신들의 주를 배신하고 부인하는 자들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셋째, 그들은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불의하고 음란한 행실은 하나님의 심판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왜 거짓 교사들이 심판을 자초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스스로 죄를 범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범죄하도록 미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호색을 따라갈 것이다 라는 표현에서 특별히 그들의 성적인 부도덕을 지적하고 있죠. 베드로후서는 성적 범죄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 절로 십육 절에는 타락한 천사들로부터 시작해서 발람 선지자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범죄에 대해서 열거하는데 이들은 모두 성적 범죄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을 성적인 음란으로 인도하는 거짓 교사들의 행위는 결국 진리의 도를 훼방하는 결과를 가져오지요.
진리의 도란 복음 진리에 따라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가리키는 것이고 훼방을 받는다는 것은 모욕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복음은 성도들을 거룩하고 경건한 삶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짓 교사들은 복음을 호색적인 것으로 전락시키므로 진리의 복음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과 복음이 모욕당하는 것은 교회 밖에 있는 불신자들 때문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의 불의함과 부도덕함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이 어떤 존재인지 설명한 후에 이제 그들의 가르침이 거짓이며 허구라는 사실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은 진리가 아니라 지어낸 말입니다. 원래 지어낸 말이란 표현은 거짓 교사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비판하며 사용했던 표현이지요. 앞서 일 장 십육 절 보세요. 교묘하게 지어낸 말로 성도들을 속이는 자들은 사도들이 아니라 거짓 교사들입니다. 그것은 탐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라는 표현은 너희를 그들의 이익을 채우는 수단으로 여긴다 하는 뜻이죠. 그들에 대한 심판은 지체하지 않고 신속하게 집행될 것입니다. 저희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않는다 라고 했는데 이것은 거짓 교사들과 같은 자들에 대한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않고 신속하게 행해져 왔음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저희 멸망은 자지 아니한다 해서 저자는 심판과 멸망을 의인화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에게 임할 심판과 멸망은 한가하게 졸거나 게으름을 부리지 아니하고 신속하게 다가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표현 역시 거짓 교사들의 주장을 반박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심판이 어디 있느냐, 왜 심판이 이렇게 더디냐 조롱하면서 심판을 부인했습니다. 뒤에 삼 장 삼 절 이하 보세요. 그러나 베드로는 오히려 그들에게 임할 심판은 졸지도 않고 지체하지도 않고 신속하게 다가올 것이라 말합니다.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에게 심판이 신속하게 임할 것이라고 했는데 이제 역사적인 증거를 통하여 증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범죄한 천사들과 노아 시대 홍수 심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유다서에서 범죄한 천사들은 자기의 처소를 떠나 타락한 천사들이라 말하는데 이것은 창세기 육 장에 타락한 천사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유대 전통에서는 인간의 딸들과 결혼한 하나님의 아들들을 타락한 천사들로 간주합니다. 이것은 거짓 교사들을 호색하는 자들이라 설명한 것과 잘 연결됩니다. 심판에 대한 두 번째 역사 증거는 노아 홍수 심판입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심판과 구원에 대해 함께 언급합니다. 의를 전했던 노아와 불의한 자들이 대비되면서 하나님은 의인을 구원하시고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의를 전하는 자라고 소개되는데 노아의 의가 단지 수동적으로 핍박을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불의한 세상에 의를 전한 것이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비는 사도들과 거짓 교사들의 관계를 암시해줍니다. 사도들은 경건한 복음을 선포하였지만 거짓 교사들은 그것을 조롱하면서 불의를 행했습니다. 심판에 대한 세 번째 역사 증거로 소돔과 고모라를 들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후대를 위한 경고의 예로 주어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불로 심판을 받았는데 앞으로 다가올 종말론적인 심판도 불로 임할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이 심판을 위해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천사들을 업신여기고 그들을 성적 범죄 대상으로 삼으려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을 업신여기고 호색하는 거짓 교사들은 소돔과 고모라의 불의한 자들처럼 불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여기서도 의인에 대한 구원과 불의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함께 언급하고 있습니다. 롯은 의인으로 간주되고 있는데 그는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인해 마음의 고통을 받은 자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불의한 세상에서 의롭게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고통이 따라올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롯의 심령이 상했다는 표현에서 그가 받은 고통이 외적 핍박으로 인한 육체 고통이 아니라 불의한 행실을 보고 들어야 하는 내적이고 영적 괴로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이 경건한 자들을 구원하시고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불의한 자들에 대한 경고인 동시에 고통 가운데 의를 행하는 자들에 대한 격려입니다. 불의한 자를 형벌 아래 두면서 심판날까지 지키신다는 것은 불의한 자들이 마지막 심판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형벌을 받으면서 기다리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앞에서 거짓 교사들에게 임할 심판이 지체하지 아니하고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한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십 절로 십이 절입니다. 구 절에서 불의한 자들에 대한 심판을 언급했는데 베드로는 이제 불의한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합니다. 첫째, 육체의 정욕을 따라 행하는 자들입니다. 둘째, 주관하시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심판이 특별히 이런 자들에게 임할 것이라고 합니다. 베드로가 불의한 자들을 이렇게 규정하는 것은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의 행위를 염두에 둔 것이고 그것은 특별히 거짓 교사들의 특징과도 일치하기 때문이죠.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과 거짓 교사들은 정욕에 따라 행하는 자들이며 영광 있는 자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광 있는 자는 소돔과 고모라의 경우에는 심판하는 천사들을 가리키며 거짓 교사들의 경우에는 사도들을 가리킵니다. 천사들과 사도들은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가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진 천사들이나 사도들을 비방하는 것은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과 같죠. 베드로는 먼저 비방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설명하면서 천사들을 예로 들어 설명합니다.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누가 누구를 향해 비방하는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인지는 분명치 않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독자들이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을 전제로 이 말을 하고 있으므로 독자들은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유대 전통인 모세 승천기에 따르면 모세가 죽은 후 하나님께서 천사장 미가엘을 보내 그의 시체를 존귀하게 장사 지내주도록 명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모세 시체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 우상으로 섬기게 하려고 가져가려 했습니다. 사단은 모세가 살인자였다고 모독하면서 존귀한 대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비방했습니다. 이때 천사는 사단을 향해 저주하는 대신 하나님께서 너를 책망하시기를 원한다며 그를 꾸짖었습니다. 사단보다 더 큰 영광과 능력을 가진 천사장 미가엘이 사단을 함부로 저주하지 않았다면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비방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범죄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도들을 함부로 무시하고 비방하는 거짓 교사들의 미련한 행위는 이성 없는 짐승의 미련함에 비교할 만합니다. 그들은 도살당할 짐승처럼 멸망의 길을 달려가면서도 알지 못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비방할 뿐 아니라 육체의 정욕에 따라 행합니다. 그들은 특히 성적으로 음란한 자들로서 낮에 방탕한 연애를 즐깁니다. 낮에 연애를 즐긴다는 것은 얼마나 무절제하고 방탕한 자들인지 보여주는 증거죠. 그것은 복음에 합당한 경건한 삶과 반대되는 점과 흠입니다. 여기서 점과 흠은 구약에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없는 부정한 제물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들은 심지어 성만찬 자리에서도 음란한 눈으로 믿음이 약한 여인들을 유혹하여 정욕을 채우는 일에 몰두하는 호색가들입니다. 그들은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인데 그들이 음행의 대상을 찾아 유혹하는 일에 숙달된 전문가라는 뜻이죠. 그들은 저주받을 자식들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정욕적인 행위는 두 가지로 소개됩니다. 첫째, 성적인 정욕을 추구하는 것이며 또한 물질에 대한 탐욕을 부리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물질에 대한 탐욕으로 멸망했던 선지자 발람을 소개합니다. 발람은 재물에 대한 탐욕으로 영적인 안목이 어두워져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고 미련하게 되어 결국 나귀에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십이 절에서 그들을 가리켜 이성 없는 짐승과 같다고 한 것을 상기시키는데 여기서는 짐승보다 더 미련한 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탐욕은 인간을 짐승보다 더 미련한 존재로 전락시켜버립니다. 돈에 대한 탐욕은 이성을 마비시켜 옳은 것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탐욕은 일만악의 뿌리이며 그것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믿음을 떠나 불법을 행하도록 미혹합니다. 거짓 교사들의 물질에 대한 탐욕은 이미 삼 절과 십삼 절에서 언급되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하고 지어낸 말로 성도들을 호도하여 더러운 유익을 취하는 미친 자들입니다. 저자는 발람의 비유를 통하여 돈에 대한 욕심이 얼마나 성도들을 미련하고 무지하게 만드는지 생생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사들의 불의함에 대한 설명은 이제 그들의 무익함을 폭로하는 것으로 옮겨집니다. 거짓 교사들은 성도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무익한 자들입니다. 베드로는 그들의 무익함을 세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첫째, 거짓 교사들은 성도들에게 약속한 것을 주지 못하는 거짓된 자들이다. 물 없는 샘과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는 독자들을 실망시키는 거짓 교사들의 무능한 실체를 드러내는 메타포입니다. 샘은 목마른 자들에게 줄 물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안개는 비를 내려줄 구름 같지만 사실은 해가 뜨고 바람이 불면 순식간에 사라지고 말지요. 거짓 교사들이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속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심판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둘째, 그들은 허황된 자랑의 말로 믿음이 약한 자들을 유혹하여 다시 과거의 음란한 행위로 돌아가게 합니다. 거짓 교사들의 말은 매우 인상적이고 매력적인 것으로 보이지만 실상은 아무런 쓸데없는 허탄한 말들입니다. 그들은 이제 막 복음을 깨닫기 시작한 연약한 자들을 미혹해서 다시 과거에 행했던 육체의 정욕으로 되돌아가게 하여서 멸망하게 하는 자들입니다. 거짓 교사들의 특징은 독자들을 경건한 삶으로 인도하지 않고 부도덕하고 정욕적인 삶으로 되돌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그들은 자신들의 멸망할 운명도 모르면서 독자들에게 자유를 주겠다고 약속하는 미련한 자들입니다.
그들이 어떤 자유를 준다고 약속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부인했던 것으로 보아 아마 성도들에게 심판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해방시켜 주겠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르침은 자유를 주는 것이 아니라 멸망을 주는 것이죠. 그들 자신이 이미 사단에게 사로잡힌 멸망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을 배교자로 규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라는 표현에서 거짓 교사들도 한때는 복음으로 회심한 참된 그리스도인들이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타락하여 이전의 더러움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한번 믿었다가 타락하게 되면 불신자들보다 더 악하게 되지요. 베드로는 배교 행위를 생각하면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에 있는 예수님 말씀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사람에게서 한 번 나갔던 귀신이 다시 들어올 때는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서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는 것이죠. 복음 진리를 모르는 자들에게는 희망이라도 있지만 복음을 듣고 배신하는 자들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주어지지 않고 오직 심판만이 기다릴 것입니다. 베드로는 배교 행위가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짓인지 설명하기 위해서 개와 돼지 속담을 제시합니다. 한번 복음으로 회심한 후에 다시 이방인의 부도덕한 삶으로 돌아가는 것은 개가 그 토하였던 것을 다시 먹는 것과 같고 돼지가 씻은 후에 다시 시궁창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